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어, 십이 장을 시작함에 있어서 십이 장은 창세기 후반부가 되죠. 창세기 전반부가 일 장에서 십일 장, 후반부가 십이 장에서 오십 장입니다. 소위 첫 번째 부분을 우리가 원시 역사라고 그러고 두 번째 부분을 족장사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오늘은 이제 십이 장을 시작함에 있어서 일 장부터 십일 장의 내용과 십이 장에서의 오십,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내용이 어떤 식으로 대응이 되는가. 그러니까 전체 오십 장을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눌 때 이 전반부와 후반부가 어떠한, 어, 내용을 가지고 전개되는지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족, 아, 뭡니까? 원시 역사를, 어, 구성하고 있는 내용은 크게 두 가지 키워드로 정리가 됩니다. 아, 마찬가지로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도 두 개의, 어, 키워드 주제로, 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어, 일 장부터 십일 장 이 원시 역사는 첫 번째 주제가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복입니다. 복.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셨던 이 문화 명령, 소위 말하는 이 cultural mandate, 문화 명령이 사실은 인간에게 주어지는 명령이지만 이게 뭐라고 했습니까? 복이라 그랬잖아요. 명령의 형식을 띤 복입니다. 귀한 손님을 초대하고 맛있게 드십시오. 명령형이지만 이게 복이잖아요. 자, 이 첫 번째 주제가 복인데 두 번째 주제는 당연히 뭘까요? 죄입니다. 그쵸? 하나님의 복과 인간의 죄가 영원한 평행을 그리면서 나아가는 소위 two track이라고 해요. Two track. 정치용어로 two track. 하나님의 복과 인간의 죄가 이 two track으로 조금 더 만나는 접촉점 없이 계속해서 진행돼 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 게 뭐예요? 일 장부터 십일 장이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복이 일 장부터 십일 장 인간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복이 성취되고 이루어가는가. 이 복은 은혜라는 개념과 같이 연관돼서 나가죠. 또 한편은 인간의 죄악이 어떻게 더 관영해지고 더 편만해지고 더 악해지는가. 사실은 강조는 복입니까? 죄입니까? 우리가 볼 때 죄가 훨씬 더 만연해지죠. 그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강조가 되고 있긴 하지만 십일 장까지 전체적으로 인간을 묘사하는 것은 매우 암울하고 인간의 어떠한 답도 해답도 찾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 한 명에서, 아담과 하와 한 가족에서 시작된 죄악이 십일 장을 보면 이제 뭐 어떻게 해요? 온 세상으로 이 죄가 뻗어져 나가는, 아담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던 이 죄악이 전혀 개선됨 없이 십일 장을 보아도 뭡니까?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 죄악이 있고, 이 한 가족, 한 개인으로부터 시작된 죄악이 전 인류를 통해서 편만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예요? 십일 장의 내용이라고. 자, 그런가 하면 십이 장은 이제 어떻게 주제가 전환됐냐. 첫 번째 주제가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첫 번째 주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복이죠, 복. 이 복이고, 두 번째 이제 십이 장부터의 오십 장까지는 이 복이 또 다른 개념으로 이제 전환이 됩니다. 자, 우리가 비교를 해볼까요? 자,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문화명령이 기록된 일 장 이십팔 절. 창세기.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뭐라고요? 다스리라. 자, 십이 장 이 절 봅니다. 이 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자, 복이 될지라니까 이것도 복을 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일 장 이십팔 절하고 십이 장 이 절하고 큰 차이가 있습니다. 큰 차이. 자, 이 큰 차이는 뭐냐? 자, 일 장 이십팔 절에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쭉쭉쭉쭉 나오면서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복의 형식이 명령으로 주어지죠. 하나님의 복의 형식이 명령으로 주어진다. 이건 뒤집어서 무슨 뜻입니까? 자, 어머니가 아들한테 자, 너는 명령 형식이야. 자, 가서 두부 사와라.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아들이 두부를 사올 수 있어요, 없어요? 사올 수 있으니까 시키는 거죠. 갓난아기한테는 못 시키잖아요. 갓난아기한테 두부 사와라 할 수 있습니까?
아이가 심부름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능력이 있을 때 시키는 게 뭐예요? 명령입니다. 명령. 이십팔 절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내용인데 인간이 이 복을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함의하고 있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 자, 이 절은 뭐예요? 어떻게 나옵니까? 십이 장 이 절. 너, 내가, 주어가 누굽니까? 내가 너에게 민족을 이루게 하고 복을 주고 창대하게 하겠다. 그죠? 그러니까 이 말은 뭡니까? 능력이 더 이상 인간에게 있어요, 없어요? 인간이 복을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단 말이죠. 내가 이제 하겠다라는 큰 차이죠. 너가 해라는 거에서 내가 하겠다라는. 왜요? 그 능력이 상실됐기 때문에. 복을 누릴 수 있는 능력, 자격이 상실되어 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라는. 이 죄도 전환이 일어납니다. 죄. 죄는 인간이 극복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극복할 수 없음을 십일 장까지 적나라하게 묘사했단 말이에요. 이 죄는 십이 장에 이제 복이 약속, 복이 약속으로 전환됐죠. 죄는 장애로, 장애 혹은 장애물로 전환이 됩니다. 자, 이건 뭡니까? 장애물이란 거는. 자, 죄는 극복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인간이? 없었죠? 십일 장까지. 장애물은 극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람이 장애물을 만난다. 극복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극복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으로 주셨다라는 것은 약속을 누가 성취한다? 하나님이 성취하시죠. 하나님이 약속을 성취한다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 복을 성취해 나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죠? 자, 그런데 이 복을 성취해 나갈 때 이 복을 성취해 나가는 주체는 누구다? 하나님이죠. 뭘 통해서 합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강조되는 게 성전에서도 중요한 게 뭐예요? 언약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복을 주시는 것도 뭡니까? 언약을 통해서입니다. 언약을 통해서. 아브, 아담을 부를 때도, 노아를 부를 때도, 아브라함을 부를 때도 다 뭘 체결해요? 언약을 체결하죠. 그래서 아담 언약, 노아 언약, 아브라함 언약, 모세 언약 나오잖아요. 길갈 언약, 뭐 세겜 언약, 쭉 언약이죠. 다윗 언약 쭉쭉쭉 나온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통해서 복을 이루어 가신다. 이 언약의 주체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가지고 제물 사이로 지나간다는 것은 누가 언약을 지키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지키시겠다. 자, 반면에 장애물입니다. 이 장애물은 인간이 극복할 수 있단 말이죠. 어떻게 극복할 수 있어요? 인간 자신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는 장애물입니까?
인간 자신의 힘으로는 극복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지 극복이 됩니까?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할 때, 하나님이 복을 이루실 때 하나님께서 언약에 신실한 것처럼 장애물을 만날 때 인간 하나님께서 택하신 예를 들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다 뭐에 신실할 때 장애물을 넘어갈 수 있어요. 언약에 신실할 때 넘어갈 수 있단 말이죠. 하나님께 받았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모든 장애물들은 아브라함이 뭘 통해서 넘어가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나아갈 때 넘어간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언약을 때로는 지키지 못할 경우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함께 이루어갑니다. 창세기를 보면 함께 이루어간다. 자, 처음에 우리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위대한 믿음을 보지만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때 언약에 신실하고 언약에 순종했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장애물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넉넉히 넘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에는 언약에 신실했습니까? 자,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는데 기근이 심해지니까 지시하지 않았던 남방으로 내려갔죠. 언약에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누이를 아내가 아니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넘겨주는 것도 언약에 신실한 행동입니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언약에 신실하지 못한 인간의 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 볼 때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이제 강조됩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죄가 강조됐다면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는 언약을 지키지 못하는 인간을 어떻게 언약을 지킬 수 있는 인간으로 바꾸어 나가시는가 하는 하나님의 거대한 손이, 보이지 않는 손이 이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이 내러티브 가운데 녹아져 있다. 처음에는 언약에 신실하지 못하고 믿음이 연약했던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아들을 바치는 것까지 나아가는 위대한 믿음으로 변모하게 되는가. 결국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아브라함을 건져주시고 누이라고 속였지만은 아브라함을 오히려 보호하시고, 게다가 나오는데 아브라함에게 부귀와 영화를 같이 주시고, 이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지 못했던 아브라함을 오히려 데리고 넣으시고, 속여가지고 아내를 누이라고 알고 취할 뻔했던 그 바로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아비멜렉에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경고하시고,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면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믿음의 조상, 언약에 신실한 자로 성장시켜 나가는 거예요. 야곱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내용은, 어, 약속과 성취, 약속과 성취인데 이 성취는 뭘 통해서 이루어진다? 장애입니다. 그래서 일 장에서 십일 장의 두 가지 키워드는 뭡니까? 복과 죄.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뭐예요? 약속과 장애. 약속과 장애. 이 약속과 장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지, 이루어 나가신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십이 장부터 이제 차차 살펴보게 될 텐데, 십이 장 일 절부터 오십 장 마지막 절까지를 볼 때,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관점을 항상 유념해 두고 읽어 나가시면, 어, 도움이 됩니다. 여러 가지 관점으로도 읽을 수 있겠지만 이 두 가지 관점을 일단, 어, 한 편, 마음에 새기고 이 두 가지 관점을 하나의 틀로 잡고 나가다 보면, 어, 또 다른, 어, 이전에 보지 못했던 그러한 면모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가령 예를 들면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어떤 관점을, 어, 한켠에 두고 읽어보아라. 하나님의 복이 어떠, 어떠한 약속의 형태를 띠고 이루어져 나가는지. 자, 하나님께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세 가지 약속이 우리가 잘 아는 첫 번째로 땅입니다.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럼 땅 주겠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뭐예요? 민족입니다. 그렇죠? 세 번째는 너는 뭐가 될지라? 복이 될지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뭐 어떤, 어, 관점을 가지고 보면 될까요? 어떻게 땅에 대한 약속, 민족에 대한 약속, 복에 대한 약속을 하나님께서 성취해 나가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특별히 아브라함, 이삭, 야곱까지를 우리는 족장이라 부른다고 했습니다. 이유가 뭐라고요? 요셉은 하나님의 언약을, 땅에 대한 약속을 직접적으로 받지 않았어요. 요셉은 언약을 성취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직접적으로 맺었던 사람들은 누굽니까? 아브라함, 이삭, 요셉입니다. 그리고 이 땅, 가나안 땅에, 땅에 대한 약속, 그리고 민족에 대한 약속, 이 약속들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주셨고, 또한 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주 무대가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었죠. 가나안. 야곱, 예, 누구야? 저기 요셉은 애굽이죠. 그러니까 요셉을 족장이라 부르진 않습니다. 뭐 랍비들 가운데, 유대인들 가운데는 요셉을 넣을 수도 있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전통적인 우리 기독교 안에서의 견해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까지를 뭐예요? 족장이라고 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족장들 가운데, 그리고 이 언약을 성취해 나가는 요셉까지 포함을 한다 하더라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어 가신다? 땅에 대한 약속, 민족에 대한 약속, 복에 대한 약속을 어떻게 성취해 나가는지를 보는 것도 뭐예요? 큰 유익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 중에서 또 좀 더 강조되는 면모들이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한테는 어떤 내용들이 많이 강조가 돼요? 땅입니다, 땅. 어디로 가라, 어디로 가라, 어디로 가라. 그쵸? 야곱한테는 어디로 가라가 많이 있어요, 없어요? 야곱을 통해서는 뭐가 많이 강조돼요? 자, 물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땅과 민족과 이 복은 이 모든 족장과 요셉에게 다 드러납니다. 근데 특별히 강조점, 포커스가 딱 되는 게 읽어보면 우리가 알아요. 창세기, 아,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아브라함한테는 특별히 더 포커스 가는 게, 포커싱 되는 게 뭐예요? 땅입니다. 야곱은 어디에 포커스가 많이 갈까요? 민족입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하여 열두 지파, 이스라엘 민족이 탄생하죠. 그러니까 야곱에게서 특별히 더 강조되는 관점들은 뭐예요? 다 거의 민족들이란 말이에요. 요셉은 뭐가 강조될까요? 복입니다. 요셉을 통해서 그의 백성들, 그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고, 요셉을 통하여 고센 땅에 정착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복이 어떻게 성취되어 가는가. 이 세 인물을 거치면서 하나님이 약속한 세 가지의 복들도 약간의 변화를 겪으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것을 성취해 가시는지를 보는 것도 매우 흥미롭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또 귀한 뜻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 장애를 하나님께서는 언제 이 장애를 인간에게 주시고 어느 시점에 주시고, 예를 들면 아브라함한테 언제 아브라함한테 내려가라 해갖고 순종했는데 갑자기 어떤 시점에 뭐가 옵니까? 기근이 온단 말이에요. 어떤 시점에 갑자기 아들을 바치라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족장들에게 어느 시점에 하나님의 시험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이것들을 통해서 인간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떻게 해서 실패하는지, 어떻게 해서 성공하는지, 이것들을 보면 우리가 또 그것을 통해서 배울 점 혹은 반면교사를 삼을 점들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또 유익한 내용들도 많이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도님들, 어, 그런 관점에서 또 새벽 기도를 쭉 진행하시면서 한번 또 읽어보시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수요 예배 때는 이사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사야도 한번 쭉 읽어보시고, 설교만 듣지 마시고 쭉 그 내용들을 읽어보시고, 에베소서도 그렇게 읽어보시고, 로마서도 그렇게 읽어보시고, 그렇게 해나가시면 또 하나님께서 성도님들 각자에게 또 새로운 깨달음들을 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러므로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하나님의 한편으로는 약속이고 한편으로는 뭐예요? 장애란 말이죠. 이 약속과 장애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 개인, 한 민족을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그들을 통해서 어떻게 드러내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어떻게 드러내는지, 또 한편으로는 연약한 인간이 어떻게 해서 위대한 믿음의 선진들로 성장하게 되는지를 살펴보는 것을 통해서 뭐야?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가 이 모든 족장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 받, 받을 때, 그 약속을 성취해 나갈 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것이 뭡니까? 장애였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어떤 인물도 장애가 없던 인물이 있어요, 없어요? 이 장애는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고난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시점에 이 고난을 누가 준다? 하나님이 주십니다. 왜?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할 수 있게, 더 깊이 알도록, 더 깊이 사랑하도록, 더 굳건히 붙들도록, 더 위대한 주의 종으로 만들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개인의 삶, 그 민족의 삶을 통해서 더 편만히 드러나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더 아름답게 비치도록, 하나님의 형상이 된 인간들이, 그 민족들이, 그 백성들이 온 땅을 편만해서 애굽에까지 나아갈 때 초강대국인 이 애굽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어떻게 드러내는지를 하나님께서 더 큰 복과 더 큰 영광을 주시기 위해서 주는, 필연적으로 선결 조건으로 주시는 게 뭐다? 언약과 장애물이란 말이죠. 이 장애물을 어떻게 극복하는지에 따라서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이 장애는 때로는 우리가 넘어지고 자빠질지라도 그 자빠진 손을 붙들어 주시고 더 큰 믿음의 종으로 하나님께서 성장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성도님들, 우리의 삶 가운데 장애가 있습니다. 이건 필연적이에요. 그러나 그 장애는 하나님의 타이밍에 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왜 이때 이런 게 올까? 이때 왜 이런 어려움이, 어려움이 올까? 이 중요할 때 왜 이런 어려움이 올까? 라는 것이 우리의 생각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고 딱 떠났는데 왜 기근이 오지? 말이 안 되잖아요. 순종하고 우물을 파는데 왜 나를 계속 쫓아내게 만들지? 이방인들이. 이삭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성도님들, 이 장애는 우리에게 오는 고난이지만 좀 더 성경적인 관점에서 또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 장애가 복입니다. 자, 이 장애 자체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의뢰하고 신뢰하게 하고 하나님께 더 나아가게 하는 뭐예요? 복이란 말이죠. 가령 예를 들면 제가 지금 개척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에 나름대로 순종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개척을 했는데 딱 개척을 하면 장애가 없을까요? 있단 말이죠. 그럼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데 왜 장애가 있지? 그러한 생각으로 낙심하고 낙담하고 실망하게 되면 뭐예요? 어, 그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취해야 할 자세가 아니죠. 이 장애가 뭐라는 겁니까? 이게 복인 겁니다. 이 장애가 있으니까 아, 목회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 장애가 있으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더 구하게 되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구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장애 자체가 뭐라는 거야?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을 더 뭐 어떻게 해요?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이 장애를 극복할 때 오는 것이 복일 수도 있지만 장애를 극복할 때 오는 복보다 사실은 더 큰 복은 뭐예요? 장애를 통해서, 이 장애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뭐예요? 더 큰 복이랍니다. 하나님께 더 의뢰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지혜를 기대하게 되고 그것이 뭡니까? 복이라는 거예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장애가 있을 겁니다. Obstacle, 여러 가지 때로는 신앙을 자빠뜨릴 만한 그러한 큰 장애물도, 작은 돌부레부터 큰 장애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우리를 자빠지게 하는 것들은 큰 바위가 아니에요. 우리를 자빠지게 하는 건 뭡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턱들이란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넘어진답니다. 성도님들, 큰 장애, 작은 장애 할 것 없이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의 힘으로, 나의 지혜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를 붙들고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우리가 잘 아는 십 장 십삼 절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인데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까지 읽어볼게요.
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신실하사, 이 뜻이죠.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자, 그러므로 십사 절 중요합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뭐하지 말라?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지혜 쓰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나의 머리로 통밥 굴리지 말라는 거예요. 기근이 오니까 어, 내려가야 되겠다. 그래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브라함. 나에게 당하는 시험은, 나에게 오는 시험은 하나님이 신실하신 하나님이 주신다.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피할 길도 있다. 감당할 수 있는 것, 피할 길은 누가 주신다? 하나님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주신다. 감당할 수, 감당하기 힘든 것 같아서 피할 길을 내가 참, 내가 찾게 되면 그게 뭐라는 겁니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하시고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뢰하시면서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당당히 시험을 헤쳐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의 내용, 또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개괄적으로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약속은 언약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데 그 언약에 신실한지 신실한지 아니한지를 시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 때로는 많은 큰 혹은 작은 여러 가지 장애물들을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고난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주심을 또다시 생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 저를 비롯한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이 주시는 시험을 어, 겪으며 통과하며 나갈 텐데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성경을 붙들고 성령과 동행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인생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